안녕하세요, 소상공인 여러분. 사업 자금 때문에 고민이시라고요? 걱정 마세요. 오늘은 소상공인 정책자금 활용법에 대해 핵심만 쏙쏙 뽑아 알려드릴게요. 지금부터 일 분 안에 소상공인 정책자금의 모든 것을 파헤쳐 보겠습니다. 정책자금 파헤치기 전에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힘이 되며 지속적인 좋은 정보 올려드립니다. 일. 소상공인 정책자금, 그게 뭔데요? 소상공인 정책자금은 정부가 소상공인들의 사업을 돕기 위해 제공하는 저금리 대출입니다. 일반 은행 대출보다 훨씬 유리한 조건으로 자금을 빌릴 수 있다는 사실. 이. 누가 받을 수 있나요? 소상공인이면 누구나 신청 가능. 상시 근로자 수 기준이 있으니 해당 여부를 확인해 보세요. 제조, 건설, 운수업 십 인 이하, 그 외 업종 오 인 이하. 또한 업종별로 연 매출에 따라 소상공인 기준이 다르오니 공단의 확인이 필요합니다. 삼. 어떤 종류가 있나요? 다양한 정책자금이 있으니 사업 상황에 맞춰 선택하세요. 일반 정책자금 사업운영 자금으로 활용. 신용보증대출 신용이 낮아도 가능. 재도전 자금 폐업 후 재창업 지원. 긴급 경영 안정 자금 갑작스러운 어려움 극복. 사. 어디서 신청하나요? 소상공인시장진흥공단 또는 은행에서 신청할 수 있습니다. 기업은행, 신한은행 등 다양한 은행에서 취급하고 있으니 편리한 곳을 선택하세요. 오. 꿀팁 대방출. 금리 비교 필수. 은행별 금리를 꼼꼼하게 비교해보세요. 맞춤 컨설팅 전문가의 도움을 받으면 더 효과적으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소상공인 정책자금은 사업의 든든한 지원군입니다. 지금 바로 알아보시고 사업 성장의 기회를 잡으세요. 더 궁금한 점이 있다면 소상공인 정책자금 홈피에서 확인 가능합니다. 대표님의 성공을 응원합니다.